왜 이거 하시는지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종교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포장지 벗고 만나면 조금은 저는 더 그분들한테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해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들을 이해가는데도 도움 안 되겠는가.
그래서 우리 둘이 하다 보면 그 종교의 내용물이 뭔가가 더 선명하게 드러날 것 같아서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둘이 관계는 어떠세요?
아우.
내가 이렇게 바라볼 때 좀 아주 만만하게 만날 수 있는 이웃 종교의 성직자이기 때문에.
근데 부르는데 왜 왔어요?
아유, 그리고 이 만만함이라는 게 이게 또 무한 신뢰 아니겠어요?
<laughs>
무한 신뢰합니다.
왜 나한테는 안 물어보시나? 왜 만나냐고. 약간 저분을 만나면 이렇게 레일을 벗어나서 이렇게 하고 어둠에 약간 어두운 쪽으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데려갈 것 같다라는 하는데 이 당겨주는.
위험한 인물이다. 어둠에 가득 찬 신부를 만나냐? 막 이런 식으로 하나요? 근데 그건 잘 본 것 같아요. <laughs>
나를 훨씬 많이 자유스럽게 해주시는 분 사실은.
우리 스님
그리고 이게 음식이 내가 이렇게 진짜 초코파이 올렸다가 녹아가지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초코파이가 자꾸 녹아가지고 애가 이렇게 자꾸 쓰러지려고 하는 거야, 이게 이거를 자꾸 이렇게.
초코파이든 뭐든.
그러니까는 저게 쓰러지면 분위기가 이상한데 <laughs> 저기 서 멈춰야 되는데 얘가 계속 너 여름날이니까 에어컨이 없잖아 법장에. 근데 너무 더운데 애가 녹기 시작하는데 정말 이거 빨리 끝내야 결단한 거지.
아니, 이게 이런 질문을 시작할
내가 중간에 놓고 가서 하기에는 너무 모양새가 이상하고 빨리 끝내, 내가 녹기 전에 빨리 끝내거나
나
초코파이 놔도 돼요?
되지.
되지.
아, 그래요?
심지어는 요즘은 어른들이 옛날에 믹스커피를 좋아하니까 꼭 이렇게 믹스커피를 이렇게 올려.
그러니까 아니다. 조상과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해서 부모님이 좋아했던 거를 올린다는 것이 요즘 풍조여서 그래서 그 이전 그 질문도 시작이 재밌을 것 같아. 20년 후에는 제사 드리는 친구들이 제사상에 뭘 올릴까? 응? 뭘 올릴까?
지금도 많이 변했으니까.
지금도 많이 변했는데 무엇을 올릴까?
지금 OS로 갔다가 우리가 많이 갔어. 초코파이 갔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케미가 맞는 게 스님이 신부님이고 내가 스님이야, 알고 보면.
맞아요, 맞아요. 딱 진짜 이쪽으로 오면은 바로 이제 선빵 다녔으면 이제 아주 그냥 딱 우리 쪽 개트지. 정확하게 나한상 나한 쪽.
그래서 사실 내가.